뛰지 마십시오. 평생 심장박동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안티에이징 항노화의 장수와 관련해서는 식사습관, 생활습관, 마음습관 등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수와 심장박동의 상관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97년 레빈에 의한 연구에 따르면 평균 심장박동수와 수명은 밀접한 관계에 있으며 분당 심장박동수가 빠를수록 수명이 짧아진다고 합니다. 포유류의 범위 안에서 종을 막론하고 평생 뛸 수 있는 심장박동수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각 포유류 종들은 서로 다른 수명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코끼리도 생쥐도 사람도 살아가는 동안 약 25억 번의 심장박동수를 가지는데 분당 심장박동수가 약 30회가량인 코끼리는 평균 수명이 60에서 한 70년이며 분당 심장박동수가 400회를 넘어서는 생쥐는 평균 수명이 3에서 5년 정도로 굉장히 짧다고 합니다. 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1분당 심장박동수와 생물종의 평균 수명을 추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당 심장박동수가 500회 내외인 쥐, 햄스터, 토끼는 10년 내외의 평균 수명을 가지며 1분당 심장박동수가 200회 내외인 원숭이, 마모트는 20년 내외의 평균 수명, 1분당 심장박동수가 100회 내외인 개, 고양이는 30년 내외의 평균 수명, 1분당 심장박동수가 80회 내외인 호랑이, 당나귀, 기린은 40년 내외의 평균 수명, 1분당 심장박동수가 50회 내외인 말, 코끼리, 사자는 50년 내외의 평균 수명, 1분당 심장박동수가 30회 내외인 고래는 60년 내외의 평균 수명을 가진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확실히 1분당 심장박동수가 적은 생물종일수록 평균 수명이 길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코끼리, 생쥐 등의 포유류 내의 다른 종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인간 내에서도 장수와 심장박동의 상관성은 아주 높습니다. 한 인간의 심장박동수 변화가 건강과 수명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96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심장박동수가 분당 5회 상승하면 관상동맥 질환 발생 가능성이 1.14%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 평상시 심박수가 분당 60회 이하인 사람보다 80에서 90회 내외인 사람이 심장의 혈액 공급이 잘 안 돼 심장 운동 능력이 떨어지거나 심장 근육이 죽는 협심증, 심근경색 등 허혈성 심장질환 발생 가능성이 2배 정도 더 높다고 합니다. 평균 심박수가 90회 이상인 사람은 60회 이하인 사람보다 사망 위험률이 3배 이상 높다고도 합니다. 물론 단순 평균 심장박동수뿐만 아니라 심장박동의 규칙성도 중요합니다.
연구 결과를 종합 분석한 결과를 보면 심장박동수가 분당 10회 감소할 때 허혈성 심장질환자는 심장혈관 질환에 따른 사망 위험을 30% 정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관상동맥 질환의 심장 부담을 줄이기 위해 고혈압, 당뇨, 비만 등 위험 요소 관리와 함께 분당 55에서 60회 정도의 심박수를 유지하도록 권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뛰지 마십시오. 평생 심장 박동수는 정해져 있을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